안녕하세요. Pro_to_u 기자단 유세연입니다.
문진희,
오늘 저희는 5급 공채 사무관님들을 인터뷰하기 위해 대검찰청에 나와 있습니다.
만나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두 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정고시, 그러니까 지금 5급 공채 시험으로 바뀌었는데요. 5급 공채 64기이고 지금은 서울중앙지검에서 형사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 박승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에 행정고시 합격해가 검찰직으로 합격해서 지금 현재 대검찰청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현채 사무관입니다.
그럼 사무관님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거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실에서 정책과 그리고 교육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정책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그런 이슈가 되는 것은 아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부서에서는 오전에 항상 출근을 하면은 먼저 그 인권이나 아니면은 그 성평등 관련된 그런 뉴스 기사를 스크랩해가지고 이 관련된 이슈들을 파악하는 시간을 오전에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검사님 사무실에서 수사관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에 가서 아침밥을 먹고 이제 사건을 보다가 점심을 먹고 사건을 보다가 혹은 중간중간 사건 관계인들을 조사를 하는데요. 사람과 일정을 조율을 해서 앞에 앉혀놓고 말씀 듣고 정리를 좀 하거나 제가 맡은 사건을 처리를 하면 퇴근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칼퇴를 할 때도 있고 퇴근을 하고 싶어도 못할 때도 있어요. 이것이 저의 하루 일과입니다.
그럼 오늘은 칼퇴가 가능하실까요?
금요일은 도의적으로 칼퇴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현실과 이상은 늘 다른 법이니까요. 오늘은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두 분 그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인터뷰 <laughs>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행정고시에는 다양한 직렬이 있는데 검찰직을 지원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여기 검찰청에 들어오기 전에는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는 잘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나마 사회적인 그런 약자인 뭐 피해자나 범죄 피해자나 뭔가 아니면 뭐 이런 분들이 위한 인권 관련된 그런 정책을 이제 제가 좀 만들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 검찰직 시험에 응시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검찰직을 지원하게 된 이유는 고시 공부를 하다가 검찰직이라는 게 있다는 걸 저는 그때 알게 되었고, 그 전까지도 법 공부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 검찰직의 모의고사? 그러니까 예전 기출문제 같은 걸 보니까 문제를 풀어가는 게 좀 재밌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시에 여자친구랑 같이 뭔가를 준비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됐던 게 가장 큰 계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사무관님의 연애 스토리가 궁금하지만 일단 저희는 검찰직 5급 공무원이 임용 후에 어떤 업무를 수행하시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보통은 검사실에 수사관으로 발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검사님과 함께 수사를 하면서 많이 배우고 일단 기초적인 수사하는 능력을 좀 키운 다음에 이제는 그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자리로 가야 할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계속 검사실에 남아서 수사를 하는 것을 선택을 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검사실을 이제 떠나서 좀 더 기획을 할 수 있는 업무를 선택을 해서 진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정식 임용이 된 이후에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약간 크게 두 가지인 것 정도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뭐 제가 선택한 것처럼 뭐 대검찰청이나 아니면 법무부 같은 그런 정책을 기획하는 부서에 가서 뭐 정책 관련된 그런 업무를 수행하거나 아니면은 원래 검찰청이 이게 수사를 하는 수사가 메인인 그런 기관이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뭐 지방검찰청에 소속돼가지고 수사과나 아니면 조사과 이런 그 수사 관련된 부서에서 수사를 계속하는 그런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럼 입직 전에 기대했던 점과 입직 후에 현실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 어떤 점이 있을까요?
제가 아무래도 사람을 수사를 하다 보니까 나도 인간인데 인간을 과연 판단을 하고 벌을 주는 과정에 내가 참여를 할 자격이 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사람 대 사람으로 대면하는 업무를 좀 하다 보니까 이게 완전 현실과 이상이 조금 달랐다라는 점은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크게 실망스럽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또 이거 나름대로 재미가 있고 그렇습니다.
입직하기 전에는 그냥 뉴스에 나오는 그런 검찰의 그런 이미지를 보면은 엄청 약간 무겁고 그 엄숙하고 엄청 위계 질서가 강하고 수직적이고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 막 들어와서 그 일해보면서 느꼈던 점은 그 외부에서 보던 그런 이미지와는 다르게 너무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 그거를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을 하실 때 고충도 있으시겠지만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저의 경우에는 지금 있는 대검찰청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실에 있기 전에 성범죄 아니면 뭐 아동범죄 아니면 강력범죄 그런 피해자들을 직접 지원하는 업무를 했었거든요. 이런 피해자들을 도와주고 뭐 지원을 해준 후에 피해자들이 그 후에 뭐 감사하다고 이렇게 연락이 올 때도 있는데 저는 그런 감사하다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보람을 느꼈었습니다.
저는 한 건 한 건 사건이 잘 끝날 때마다 그날그날의 보람을 느끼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높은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